니데커 알타이 부츠는 삼 년, 지난 삼 년 동안에 올라운드 부츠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부츠고 항상 어, 솔드 아웃돼서 시즌에 또 추가 오더하고 그렇게 항상 최고 인기 부츠입니다. 기존보다 가장 좋아진 부분이 바로 요 heel lock 시스템입니다. Heel lock 시스템과 일부, 일반 보아의 차이점이 뭐냐 보시면, 보통의 보아 부츠는 끈이 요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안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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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집니다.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잡아지는데, heel lock 시스템 부츠, 기존의 니데커 키타 부츠가 그랬죠. 어, 근데 알타이 부츠도 요 heel lock이라고 되게 써 있는데 안 보시겠지만 이렇게 heel lock이 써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에 요 안쪽에서 보아를 잡아주는 게 아니고, 보아끈이 잡아주는 게 아니고 이 멀리 바깥쪽에서부터 내가 보아를 조였을 때 바깥에서부터 타이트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힐, 뒤꿈치를 락 완벽하게 타이트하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toe edge 할 때 뒤꿈치가 뜨지 않게 확실하게 잡아주는 기술이 들어가 있는 게 알타이 모델이고요. 올라운드 flex 강도 한 육에서 칠 정도 됩니다. 그래서 라이드면 라이드, 트릭이면 트릭, 그리고 입문하시는 분들, 어, 모든 분들의 가장 극강의 좋은 모델이 바로 이, 어, 니데커 알타이 모델입니다. 올해 새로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실제 올해도 인기가 상당히 많을 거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니데커 부츠만의 아심 쓰리에프 시스템, 내가 보아를 꽉 조였을 때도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면서 오래 라이딩을 하더라도 발이 안 아픈 그런 부츠가 니데커 알타이 모델을 보실 수 있고요. 올라운드 부츠를 어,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린 모델입니다.